안녕하세요. 라오스한인교민카페 운영자 라오코리아입니다. 오늘은 또 한 달이 돼서 태국으로 비자런을 하러 왔다가 이 콘켄 대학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콘켄 대학이 왜 여기 있나 했더니 콘켄에 있는 대학 농카이 캠퍼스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곳은 콘켄 대학 농카이 캠퍼스고요. 저 나무 사이로 앞쪽으로 보이는 게 농카이 아쿠아리움입니다. 또 농카이 아쿠아리움에 왔다가 구경하고 길 건너에 학교가 있어서 학교 구경을 왔는데 마침 여자 대학 배구대회가 열리고 있어서 오래간만에 스포츠 사진을 좀 라오스에서 찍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경기 사진을 좀 찍느라고 지금 콘켄 대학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학생들 연습 중인데 제가 방송하고 있으니까 웃네요. 원래 12시까지 뚝뚝이를 여기다가 예약해놓고 뚝뚝이가 약속을 지켜서 왔는데 100밧 주고 돌려보냈어요. 그래서 사진 찍으려고. 그래서 경기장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12시가 좀 반 정도, 12시 반 정도 됐을라나요? 근데 경기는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우리 선수들 또 몸 풀고 있고요. 여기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거는 관계자한테 허락 받았습니다. 막 우리 국립대학교 막 그 여학생들 학교 공부하는데 가서 막 찍듯이 찍는 거 아닙니다. 저는 꼭 허락 받고 찍습니다.
어떻게 허락 받았냐고요? 아, 나는 한국 사람입니다. 라오스어는 조금 할 수 있지만 태국말은 모릅니다. 그러면 영어 반, 라오스어 반 해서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태국어하고 라오스어가 좀 통한다는 얘기를 태국에 와보면 실감을 해요. 라오스어 조금 하면 태국에 와서 특히 농가에는 좀 소통이 잘 됩니다. 경기에 방해 안 되게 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요. 이런 데는 자주 다녔으니까. 농카이 이민국에서 여기 아쿠아리움이나 콘켄대학 오는 데는 툭툭이로 100밧 정도 주면 됩니다. 100밧. 그 아예 안내판에 100밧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거리도 가까워요. 한 15분? 뚝뚝이 타고 15분 정도면 올 수 있습니다. 또 이거 방송했다고 또 뭐 여대생들 꼬신다고 또 오지 마세요. 예전에 국립대학교 옆에 식당 방송했다가 국립대 유학생이 그거 지워달라고 그래가지고 한국 유학생이 다 지웠는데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또 태국까지 또 여자 꼬신다고 또 오시는 좀 저처럼 나이 먹은 사람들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경기 주최 측한테 분명히 허락받고 영상하고 사진 찍고 있는 겁니다.
이 앞에 이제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건데요. 아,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콘켄 대학인데 물어봤어요. 여기가 콘켄 대학이 왜 여기 있냐고 물어보니까 콘켄 대학 농카이 캠퍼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콘켄 대학은 그 무안 콘켄이라는 도시에 있는 거고, 여기는 농카이 캠퍼스라고 하고요. 저 길 건너 지금 오토바이 들어오는 쪽에 저 길 건너에 있는 게 농카이 아쿠아리움입니다. 그러니까 수족관이 있는데 아마 이쪽에 이제 뭐 농대나 이제 저기 수산대 쪽에서 이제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만 건너면 되니까 나중에 그 태국에 비자란으로 오시면 그냥 멀쩡하게 그냥 왔다가 그냥 가지 마시고 거기 안내판이 있거든요. 그러면 뭐 메콩강변 시장도 가보시고 여기 아쿠아리움도 왔다가 이렇게 경기가 열리고 있으면 길 건너오면 바로 대학교 체육관입니다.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저쪽 사이드라인 쪽에 가서 가까이 좀 찍어볼게요. 그냥 사진 찍다가 오래간만에 이런 경기 보고 있으니까 재밌네요.
아까 여기 올 때 이제 뚝뚝이를 타고 와서 물어봤어요. 여기 농카이 아쿠아리움에 택시나 툭툭이 있냐 그러니까 아저씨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12시에 돌아갈 거니까 12시에 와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부다공원, 부다파크, 농카이에 살라케오쿠라는 부다공원이 있거든요. 거기 갔을 때는 온다고 해놓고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참 걸어 나갔는데 여기는 정말 12시 10분, 5분 전에 가니까 아저씨가 저를 마중 나온 건데 픽업하러 온 거예요. 약속을 지켰네. 그래서 100밧 드리고 나는 여기서 사진 찍어야 되니까 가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오시는 분들 만약에 살라케오쿠 농카이 부다공원이나 아쿠아리움이 교통편이 조금 좋진 않아요. 도로는 좋은데 그런 뚝뚝이나 택시가 없으니까 돌아가는 편한테 나 몇 시에 나 좀 데리러 오라고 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픽업으로 오게 해놓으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픽업 왔는데 돌려보냈어요. 체육관, 태국 날씨도 꽤 더운데 체육관 안에 들어왔으니까 <laughs> 시원하니까 지금 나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니까 대회를 알리는 그 포스터 있죠? 저기 위에 뭐라고 뭐라고 써 있는 거는 제가 이해를 좀 못하겠습니다.
날 더운데 이게 무슨 재밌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도 계시는데 가끔. 그런데 다니면 좋냐고. 여기서 사진 찍으면 정말 사진 공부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한국 같은 데서는 경기장 들어가고 찍기도 좀 많이 힘들고 기자들도 많고 막 그런데 여기서 와서 여기서 사진 찍으면 정말 제가 라오스하고 왜 와서는 사진 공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이런 경기할 때 어느 정도 셔터 속도를 맞춰놓고 어떤 타임에서 셔터를 눌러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위치에서 찍어야 좋은지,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들이니까 셔터 속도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어디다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마음껏 찍어본 거예요. 한 7년간. 제가 원래 한국에서도 사진을 풍경을 안 찍고 사람만 찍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기장에 와서 정말 이제 렌즈를 좀 이따가 이거 끄고 사진 찍기 시작하면 무아지경이죠. 무아지경. 왜? 아마 여기서 찍어갈 사진이 아마 제가 봤을 때 한 3,000장 이상 찍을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서 딱 한 장이나 두 장 건져지면 좋고, 못 건지면 끝이지만, 근데 그게 이제 재밌는 거죠. 저는 사진 찍는 사람한테는. 근데 뭐 좋은 사진 건지는 것보다 정말 라오스에 와서 한국에서는 사람 사진 찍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라오스에서는 뭐 패션쇼든 어디든 가서 제 마음껏 어느 정도 셔터 속도와 어느 정도 조리개값, 어떤 렌즈를 써야 되는지 이런 공부를 정말 7년 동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한테는 복 터진 날입니다. 복 터진 날. 이제 한 15분이 좀 넘었는데요. 뭐 이거 계속 봐봐야 재미도 없을 건데 일단 이런 데가 있다는 거. 콘켄대학 농카이 캠퍼스 옆에 농카이 아쿠아리움 수족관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민국에서 뚝뚝이 타면 180면 올 수 있다는 거. 15분 정도 걸린다. 또 돌아가는 교통편은 좋지 않으니까 혹시 농카이 부다파크 살라케우쿠나 아쿠아리움 오시면 타고 왔던 뚝뚝이나 택시한테 몇 시에 다시 오라고 예약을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또 태국 여행, 농카이 와서 당일치기 여행할 땐 그게 좀 편합니다. 그리고 라오스 조금 하면 통하고, 요즘 태국 친구들도 저랑 말이 안 되면 구글 번역기로 태국어 친 다음에 저한테 한국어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언어 소통 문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회 되시면 태국도 한 번씩 건너오십시오. 나중에 카페에서 여기 소식 사진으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이상 농카이에서 라오코리아였습니다.